자, 이번 시간부터는 종합소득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법인 기업을 운영해서 소득이 생겼을 때 내는 법인세를 살펴봤다면, 이번 시간부터는 개인 사업자 또는 개인이 얻은 소득에 대해서 내는 종합소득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소득세, 종합소득세의 의의는요, 개인 음, 또는 개인 사업, 그러니까 개인의 소득의 경우에는 사업을 해서 얻은 소득이 있고 사업자가 아닌 경우에 얻는 소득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개인 또는 개인 기업을 운영해서 얻은 소득이 발생하면 내는 세금인데, 이 개인의 소득은 굉장히 종류를 여러 가지로 다양화해서 설명을 합니다. 어? 법인의 경우에는 뭐, 뭐 여러 가지 소득 얘기 안 했는데, 어, 법인세의 경우에는 소득을 단일화해서 한 가지로 다 파악을 합니다. 뭐요? 각 사업연도 소득이라고 해가지고, 물론 뭐 토지 등 양도소득 여러 가지 소득의 분류가 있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법인의 경우는 법인의 단일 소득을 얘기합니다. 자, 지금 제가 종합소득세를 얘기하는데요. 종합소득세를 얘기하면서 거의 대부분이 법인세와 비교 설명을 계속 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학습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효과가 더 커지도록 법인세와 이해를 많이, 아, 비교를 하면서 설명을 할 테니까요. 그거 이해해 주시고요. 자, 개인의 소득의 종류는요. 은행에 예금을 들면 이자 받습니다. 주식을 사서 갖고 있다가 연말에 배당 받아서 배당 얻는 배당소득, 그리고 어, 사업을 해서 얻는 사업소득, 어, 회사 다니면서 월급 받는 근로소득, 그리고 연금 받는 연금소득, 기타 소득, 이렇게 여섯 가지 소득으로 구분하는 것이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소득 구분하는 것이 종합소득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원칙적으로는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소득을 합산해서 다 합해, 합해, 합해서 어, 소득세를 계산을 합니다. 그 이외에 또 다른 소득이 뭐가 있냐면, 어, 퇴직금 받죠? 그러면 퇴직소득, 그리고 부동산 같은 거 팔면 양도소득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 퇴직소득과 양도소득은 이 종합소득과 별도로 구분해서 별도 과세합니다. 왜? 퇴직금 같은 경우 거액이 있을 수가 있고 양도소득도 거액의 세금이 부과될 수 있는데, 어, 퇴직소득과 양도소득을 종합소득에 합산을 하게 되면 종합소득세 세율 적용하는 게 확 올라가 버리죠. 어, 그런 불합리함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퇴직소득과 양도소득은 별도로 구분해서 하더라는 얘기, 어, 분류해서 과세하는 거고요. 분리과세라는 게 있어요. 자, 여기 퇴직소득과 양도소득은 분류과세라고 얘기를 해요. 무슨 얘기냐면 버, 어, 종합소득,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소득을 이런 것과 분류해가지고 별도로 과세하는 거고요.
분리과세는 별도의 얘기입니다. 뭐 다른 얘기입니다. 어, 이자소득, 배당소득이 있는데 이것을 우리는 금융소득이라고 해요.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을 금융소득이라고 하는데 이 금융소득 중에서 이천만 원 이하라면 개인별로예요. 개인별로 이천만 원 이하라면 분리과세, 즉 뭐냐면 어, 은행에서 또는 증권사라든가 회사에서 배당금 또는 이자소득 줄 때 어, 십오 점, 보통 이제 십오 점 사 퍼센트예요. 십오 점 사 퍼센트 원천징수가 그냥 그대로 끝나버리는 거, 이게 분리과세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천만 원이 넘어가게 되면 어떻게 한다고요? 어, 이자 배당 같은 금융소득을 다른 사업 근로소득, 연금, 기타 소득하고 합산해서 종합과세한다는 얘기죠. 종합과세하지 않고 이천만 원 이하에 대해서는 분리해서 원천 징수하면서 그냥 그대로 과세가 종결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 게 있고, 또 주택임대소득 같은 경우에도 분리과세를 선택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자, 근로소득의 경우 원래는 종합소득에 포함이 되는 건데 일용근로자 근로소득의 경우에는 종합소득에 합산하지 않고 분리해서 원천징수하는 걸로 그냥 그대로 끝나버리고요. 일정 금액 이하의 연금소득이라든가 연간 삼백만 원 이하의 분리과세 선택한 기타 소득 같은 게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이 다 원천징수로서 과세가 종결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자, 납세 의무자, 소득세 납세 의무자는 개인이 되겠죠. 사람이에요. 자, 그랬을 때 이 개인 사람을 크게 거주자냐 비거주자냐로 구분을 합니다. 자, 법인세의 경우에 납세 의무자도 마찬가지로 내국법인이냐, 내국법인이냐 또는 외국법인이냐 이렇게 구분을 해요. 그래서 내국법인의 경우에는 내국법인의 경우에는 국내 소득뿐만 아니라 국외 소득까지 합산하는 거고요. 외국법인은 국내에서 발생하는 소득만 과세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소득세 납세 의무자도 거주자냐 비거주자냐로 구분합니다. 자, 내국법인, 외국법인, 거주자냐 비거주자냐 할 때 여러분들이 오해를 하는 게, 어, 외국 사람이면, 어, 외국 사람이면 미국인이면 뭐 영국인이면, 어, 외국 사람 또는 외국 국적, 영주권, 뭐 시민권 뭐 이런 부분 가진 사람은 다 외국인, 거, 비거주자 또는 외국법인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내국법인과 외국법인의 차이는 뭐냐면 본점의 소재지가 국내에 있으면 내국법인, 분, 본점의 소재지가 외국에 있으면 외국법인이고요. 거주자는, 거주자는 국내 주소가 아예, 국내 아예 살거나 또는 백팔십삼 일 이상 거소, 임시 주소를 거소라고 해요. 어, 백팔십삼 일 이상 거소로 둔 자는 거주자입니다. 어, 백팔십삼 일이 왜 나왔어요? 삼백육십오 일의 반 이상, 삼백육십오 나누기 이 하면 반 이상이 어디? 한국 국내에 있으면 거주자고, 어, 그게 아니면, 거주자가 아니면 비거주자라고 하는데, 마찬가지로 거주자도 국내 소득뿐만 아니라 외국에서 소득이 발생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국내 소득과 외국 소득을 합산해서 세금 계산합니다. 비거주자도 마찬가지로 국내 소득에 대해서만 과세를 하는 겁니다. 다시 여러분들 많이 오해를 해요. 거주자는 뭐 한국 국적 가진 사람은 거주자, 미국 국적 가진 사람은 비거주자, 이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미국인도 한국에서 계속 오랫동안 살아요. 그러면 거주자로 봐서 그 미국인이 국내에서 벌어들인 소득뿐만 아니라 외국에서 벌어들인 소득까지 합산해서 세금을 내야 된다는 얘기예요. 국적, 영주권, 시민권자 이런 거 저런 거 다 필요 없고, 다 필요 없고 국내에 주소가 있거나 아니면 백팔십삼 일 이상 거소가 있는 사람을 거주자라고 하는데, 대부분 여러분들이 관리하는 그 사업자는요, 거주자일 거고요. 자, 납세지는 어디냐면 어디 어디 어, 소득이 여러 가지가 있고요. 사업장도 또 여러 가지 여러 군데 있을 수가 있어요. 이때는 어떻게 하냐, 주소지, 주소지. 그 납세 의무자의 주소지 관할 세무서에서 모든 종합소득 합산해서 신고하게 됩니다. 자, 이때 종합소득, 종합소득 계산은 뭐, 종합소득이 뭐라고 해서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여섯 가지 소득을 합하면 종합소득이라고 했을 때 그 중에서 요 사업소득, 요 사업소득의 계산은 법인세 계산과 거의 유사합니다. 어. 다만 사업소득에서 발생하는 결손금, 공제 순위가 조금 더 까다롭고 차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종합소득 중에서 금융소득이 뭐라고 해서 이자 배당이라고 했죠. 이 이자 배당이 종합과세 되려면 이천만 원이 넘어가야 된다고 했고, 자, 금융소득이 종합과세에 포함이 된다면 귀속법인세 가산하는 부분, 어, 살짝 얘기했는데 이중과세 조정을 위해서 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산출세액 계산 특례, 배당세액 공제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적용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 기타 특징은 법, 어, 종합소득세의 경우 원천징수 제도가 굉장히 많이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소득금액을 지급할 때 회사나 금융기관 등이 어, 납세자한테, 근로자한테 소득금액을 지급을 할 때, 어, 소득증서 일부 떼고 주죠. 그걸 우리는 원천징수라고 했어요. 이 원천징수 제도라든가, 법인세는 살짝 얘기했지만 개인의 경우, 개인 사업자가 성실신고 확인제도, 어, 대상이 되는 경우가 이게 더 훨씬 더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개인사업자, 면세사업자, 면세사업자는요, 사업장 현황신고 의무가 있다고 했죠. 그리고 공동사업자 소득금액 계산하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장부기록, 법인세의 경우는 무조건 복식이에요. 차변과 대변 양쪽에 나눠서 어떻게 해요? 자산 증가, 뭐 부채 자본 증가, 뭐 등등 해가지고 이게 뭐예요? 복식부기, 예? 복식부기의 대차 평균 균형의 원리에 따라서 거래 판례서에 따라서 장부 회계, 회계에서 봤던 내용 그대로 해서 장부에서 신고해야 하는 방법이 복식부기고, 이 복식부기 방법을 법인세법은 무조건 따라야 돼요. 그런데 그런데 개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영세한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랬을 때는 아이, 그렇게 복, 복잡하게. 사실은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복식 보기가 굉장히 편하지만 어, 일반 사람들은 장부 기록하는 게 쉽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치 가계부 작성하듯이 간편장부를 작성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다. 즉 장부 기록은 복식으로 할 거냐. 여러분들이 계속 회계편 법인세법에서 봤던 게 복식. 그 예. 소득세법에서는 간편장부를 하는 방법이 있더라. 두 가지가 있더라. 또 하나, 어, 장부 자체도 미비해. 그것도 잘 모르겠어. 그럴 때는 그냥 대략 추정, 추정, 추정해서 계산하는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단순 경비율, 기준 경비율 적용해서 신고하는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음, 우리는 이, 어, 금융, 어, 종합소득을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소득 여섯 가지 소득이라고 얘기했고, 이 소득 금액을 각각 각각 별도로 계산을 다 합니다. 그래서 소득금액 계산하는 방법, 과세하는 방법, 귀속시기라든가 여러 가지 규정들이 각각 각각 소득별로 별도로 어, 구분해서 규정을 하고 있어요. 법인세법은 그런 거 안 해요. 그냥 법인세법은 그냥 그냥 통으로 하나 다 넣어놓고 어, 한 바구니에 다 넣고 하지만 소득세의 경우에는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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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을 하더라라는 내용입니다. 따로 따로. 어, 그래서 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사람들은 흔하게 어, 법인세가 조금 더, 왜냐하면 법인 기업 큰 기업도 있고 뭐도 하다 보니까 어, 법인세가 훨씬 더 어렵고 복잡하고 그런 거 아니냐. 물론 규모 측면에서 보면 법인의 규모가 개인 사업자 규모보다 더 클 수도 있고 대기업들도 있으니까 그럴 수는 있지만 어, 세무 처리하고 신고서 장부 기록하고 어, 프로그램 다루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종합소득세, 종합소득세 프로그램 다루고 하는 부분은 또 만만치 않게 조금 복잡하고 여러 가지 사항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일률적으로 법인세가 더 어렵다, 소득세는 쉽다, 뭐 이러지는 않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하튼 여하튼 소득세 각각의 소득금액 계산 방법이 있는데, 자, 자 수익금액부터 하죠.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여섯 가지 소득이 있는데 이 소득금액 계산하는 방법이 이 소득금액 계산하는 방법이 어떻게? 자, 우리는 회계에서 수입에서 수익에서 비용을 빼가지고 수익에서 비용을 빼가지고 뭐예요? 이익이냐 또는 비용이 더 크면 손실이냐 이렇게 했고, 그 이익 또는 손실이 당기에 발생했으니까 당기순 이익, 당기순 손실이 되겠죠. 우리는 법인세법에서 어떻게 계산해서 입금에서 손금을 차감을 해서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 소득금액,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을 계산을 했어요. 물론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은 입금에서 손금을 차감해서 하는 게 아니라 회계상 계산한 당기순이익을 끌고 와서 플러스 마이너스 입금산입, 손금불산입, 손금산입, 입금불산입 해서 세무조정해서 계산을 해줬죠. 자, 이게, 이게, 자, 이게 회계고, 이게 회계고, 그리고 이게 법인세에서 설명을 했다면 소득세로 가게 되면, 자, 제가 얘기를 했죠. 회계라든가 법인세, 소득세, 세금이라 세무라든가 이런 부분이 거의 논리라든가 개념이 거의 비슷해요. 다만 쓰여지는 용어가 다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헷갈려하고 혼동을 할 수가 있는데 거기에 속지 말라고 했어요. 회계 공부 따로, 세법 공부 따로따로 국밥이 아니라고 얘기했어요. 회계 공부를 정확하게 저, 어, 하, 하면 세법이라든가 법인세, 소득세는 거의 거저 먹어요. 음, 거저 먹는다는 표현이 좀 너무 거친데, 회계 공부를 정확하게 해놓으면, 기초를 탄탄하게 해놓게 되면 법인세, 소득세는 살짝 용어만 바꿔주게 되면 그놈이 그놈이란 얘기예요. 용어만 달라지고 있을 뿐이지. 자, 회계상의 수익은 법인세법상 익금, 그리고 소득세법으로 가게 되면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총수익금액이라고 해요. 총수익금액이라고 하고, 회계상의 비용은 세법상 손금하고 비슷합니다. 거의 비슷해요. 약간 차이가 있으니까 세무조정을 한다고 했죠. 어, 자, 이때 소득세법상에서는 손금이 필요경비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마찬가지로 이것도 소득금액이 되겠죠. 어, 즉 뭐냐면 회계상 어, 수익에서 비용을 빼면 이익이라는 개념은 소득세법상 총수익금액에서 필요경비, 필요, 필요, 필요경비, 필요경비를 차감한 금액이 소득금액이라는 얘기예요. 자, 이랬을 때 필요경비를 차감해서 소득금액을 계산한다고 했는데, 이 소득금액은, 자, 이자 수입부터 보면 이자 수입에서 기본적으로 비과세 되는 거, 분리과세 되는 거 다 몽땅 다 빼놓습니다. 어허, 이거 차이 있어요. 법인세 계산할 때는 그렇게 안 해요. 법인세 계산할 때는 자, 순자산이 증가하면 무조건 입금, 순자산이 감소하면 무조건 손금해가지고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 계산한 다음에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 계산하고 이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에서 뭐 뺐어요? 과세표준 계산하려면, 자, 과세표준 계산하려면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에서 이월결손금, 비과세, 소득공제, 즉 비과세 부분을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에서 차감해서 과세표준을 계산하는 구조였단 얘기예요. 그런데 그러니까 뭐냐면 법인세법상은 비과세든 아니든 간에 일단 다 순자산이 증가, 자, 입금이다라고 하면 일단 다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 다 때려 넣어. 다 때려놓고 어? 어라? 이 중에서 비과세 금액이 얼마 있었네? 이 중에서 비과세 금액 여기서 빼는, 그래서 과세표준 계산을 하는데, 소득세는요 아예 처음부터 빼버려요. 비과세라든가 또는 분리과세. 예를 들어서 이자소득 같은 경우에, 뭐 배당소득 같은 경우에 연간 이천만 원 이하라고 한다면 분리과세로 빠져버린다고 했죠. 근로소득도 분리과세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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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용 근로자 근로소득 아예 처음부터 빼버려요. 사업소득 분리과세 되는 거 뭐가 있냐면 주택임대소득 분리과세 선택을 하는 경우에 그것도 다 빼버려요. 연금도 기타 소득도 분리과세 되는 부분이 있고 비과세 되는 부분이 있다면 이걸 다 빼버린 상태에서 그러면 이게 우리는 총수익금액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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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요거, 요거. 이 총수익금액에서 필요경비를 차감을 합니다. 필요경비를 차감을 해요. 그래서 소득금액을 계산을 해요.
그런데, 그런데 여기에 이자 소득의 경우에는 필요경비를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이자 소득의 경우에. 그래서 이자 소득은 총수익금액 자체로 이자 소, 총수익금액 자체로 소득금액이라는 얘기예요. 배당소득도 총수익금액에서 필요경비 차감하지 않습니다. 예. 아니, 이자 또는 배당의 경우에도 아우 내가 이자 배당 그러니까 가입하려고 뭐 버스 타고 다니고 차 타고 다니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러면 또 밥도 사 먹어야 되고 어. 자, 그런 비용들 있을 수 있겠지만 그거 다 비용 인정하지 않겠다는 얘기. 대신 오히려 배당소득의 경우에는 gross up이라는 금액을 플러스 해주고 있어요. 이것은 이중과세 조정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데 이중과세 조정편에서 다시 살펴보겠지만, 자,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은 기본적으로 필요경비를 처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배당소득의 경우에 종합과세 된다라고 한다면 배당소득이 종합과세, 이자와 배당소득을 합해서 이천만 원이 넘어가게 되면 종합과세 되는데, 이때 종합과세가 된다라고 한다면 그로스 금액을 플러스해서 배당소득 금액을 계산합니다. 사업소득금액 필요경비, 총수익금액에서 필요경비를 차감을 해서 계산하는 것은 마치 법인세법상 익금에서 손금을 차감해서 각삼년도 소득금액 뽑아내는 것과 똑같아요. 기타 소득도 마찬가지인데, 그런데 근로소득이라든가 연금소득의 경우에는 근로자들 뭐 밥 사 먹고 술 먹고 그다음 차비 쓰고 뭐 등등 책은 안 사보고 여하튼 그런 비용 쓰는 거 전부 다가 필요경비가 될 텐데, 이, 아, 이것을 다 하나하나 개별적으로 필요경비 지출된 거 다 갖고 와봐라, 다 정리해주자, 공제해주자 하면 정신사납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예 일률적으로 획일적으로, 자, 총수익 금액이 얼마에 대해서는 근로소득공제 얼마 해주자, 연금소득에 대해서 총수익 금액에 연금소득공제 얼마 해주자, 즉 근로소득공제, 연금소득공제라는 것을 마치 필요경비 성격처럼 공제를 해줍니다. 즉 근로소득에 있어서 근로소득공제, 연금소득에 있어서 연금소득공제는 필요경비적 성격으로 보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은 뭘로? 근로소득금액, 연금소득금액을 계산하는 구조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일단 전체적으로 큰 틀은 보고 가야 돼요. 어, 소득금액은 각각 각각 여섯 개. 자, 우리는 음, 종합소득세를 배우는 거고요. 퇴직소득, 아, 원천세 때 잠깐 설명을 했지만 퇴직소득이라든가 양도소득은 제가 따로 설명을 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종합소득 때 설명하니까 이 종합소득에 속하는 게 이자, 배당, 사업, 근로연금, 기타 소득이다라는 얘기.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종합소득세 계산구제, 와, 막 보기만 해도 막 끔찍하게 뭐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은데, 다시 이 종합소득금액은 아까 아까 이자 소득금액이에요. 여러분들 여기에 이제 그 단어 쓰는 걸 조금 주의를 하셔야 돼요. 수익금액이 아니고 소득금액이라고 한다면 총수익금액에서 필요경비 또는 필요경비적 성격을 차감한 금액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렇게 해서 총수익금액에서 필요경비를 차감한 부분 또는 경우에 따라서는 뭐 귀속법인세 가산한 금액 등, 물론 비과세 분리과세는 아예 원천부터 빼버리고 시작했다고 했어요. 자, 이자 소득금액과 배당 소득금액, 사업소득금액, 근로소득금액, 연금소득금액, 기타 소득금액을 다 합산을 하면 이게 종합소득금액이 되고요. 이 종합소득금액에서, 종합소득금액에서 어? 어, 법인세의 경우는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 각 사업연도 각 사소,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에서 이월결손금, 비과세, 소득공제를 차감해서 과세 표준을 계산한다고 했어요. 자, 여러분들 법인세하고 소득세 계속 비교하면서 해야 돼요. 어. 자, 이때 이월결손금을 여기서 차감을 했는데 이 종합소득세의 경우는 소득금액 계산하는 단계에서 결손금 또는 이월결손금 조정을 할 거예요. 그거는 소득세편에서 따로 별도 소득세 나중에 뒤에 가서 따로 설명을 할 거예요. 즉 뭐냐면 결손금이라든가 이월결손금은 이 단계에서 정리를 합니다. 이 단계. 그리고 법인의 경우는 이월결손금 비과세 소득공제. 어, 다시 법인세법상 비과세 소득공제는 거의 내용이 없어요. 자, 그래서 거의 대부분은 법인세법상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에서 이월결손금 차감해서 과세표준 계산하는데, 개인의 경우에는 개인의 경우는 뭐 가족도 있고 부양가족도 있고 뭐 마누라도 있고 자식도 있고 부모님도 계시고 뭐 등등등 하다 보니까 딸린 식구들이 많아. 딸린 식구들이 많으니까 세금을 좀 깎아줘야 되겠다. 그래서 소득공제라는 걸 적용해 줍니다. 소득공제, 인적공제, 뭐예요? 기본공제 해주는 거, 추가공제 해주는 거. 살짝 어디서 봤냐면 원천세 편에서 원천세 근로소득 계산하고 할 때 여기서 잠깐 봤던 내용 여기서 계속 또 반복이 됩니다. 기본공제되는 사항, 추가공제되는 사항 또는 특별공제되는 사항들이 쭉 다 있어요. 그렇게 해서 소득공제를 차감하면 종합소득세 과세 표준금액이 나옵니다. 여기 이거는 법인세 얘기하는 거고, 여기 화면 잘 나오고 있죠? 여러분들 잘 나오고 있죠? 법인세 이렇게 어, 법인세하고 같이 놓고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과세 표준, 세금이 부과, 아, 세금을 부과하기 위해 표준, 세금을 과세하기 부과하기 위한 표준되는 금액을 과세 표준이라고 하고, 여기에 세율을 곱하게 되면 세액이 산출이 되겠죠. 그래서 산출세액이라고 합니다. 여기 곱하게 되면 세액이 산출되었다고 산출세액이라고 얘기를 해요. 아, 이때 종합소득세 세율은 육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 법인세는 구 퍼센트에서 이십사 퍼센트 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이 산출세액에다가 법인세의 경우에는 뭐 토지 등 양도소득, 미환류소득에 대한 법인세를 추가했죠. 기억나죠? 여기, 여기 법인세 얘기하는 거야. 기억이 안 난다. 그럼 다시 가서 공부하면 돼요. 자, 이 산출세, 소득세 산출세가 계산할 때는 만약에 금융소득이 포함이 됐다면 세액계산 특례가 적용이 돼요. 물론 나중에 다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공제 감면을 해주겠죠. 마찬가지로 법인세도, 법인세도 산출세액에서, 산출세액에서 못 빼줬어요. 세액공제, 세액감면. 어, 세액공제, 세액감면, 세액감면. 이런 부분들을 쭉쭉 다 빼줘요. 마찬가지로 소득세도 마찬가지예요. 세액공제, 일반 세액공제, 특별세액공제가 있는데 자녀세액공제, 뭐 의료비, 뭐 세액공제 여러 가지 있고요. 어, 세액감면 중소기업 특별세액 굉장히 반갑죠. 법인세에서 봤던 내용들. 그리고 가산세. 잘못하면 가산세는 뭐 법인이나 소득이나, 그리고 감면분 추가 납부세액도 법인이나 소득이나 이런 부분이 어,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요. 그렇게 하게 되면 산출세액에서 세액공제, 세액감면 빼고 잘못한 게 있으면 더해주죠. 감면분 추가 납부세액이 있으면 더해주면 총 부담세액이 나올 거예요. 총 부담세액에서 미리 납부한 세금이 있죠. 마찬가지로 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종합소득세도 마찬가지예요. 기납부세액 중간에 미리 납부한 거, 그리고 원천징수세액 등등등등 있더란 얘기예요. 이거 빼주게 되면 차가감 납부할 세액이 나오고, 이 차가감 납부할 세액에 지방소득세도 당연히 별도로 되는 거고, 세액공제 감면할 때 농특세 이십 퍼센트 부과가 된다는 거, 이런 부분들. 자, 기납부세, 차가감 납부세 이런 부분들은 다 어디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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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인세 편에서 살펴봤던 내용과 거의 유사하다라는 얘기. 되셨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구분해서 어, 법인세하고 소득세하고 계산구조, 계산구조 막 이렇게 복잡하게 되는 거 간단하게 얘기해서 뭐, 어, 소득이 나오면 거기에다 세율 곱해서 세금 계산한다. 나머지는 이제 살을 붙여서 여러분들이 틀을 짜놓고 어, 학습을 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랬을 때 소득세 신고서 작성 업무 흐름은 어떻게 되느냐? 법인세하고 거의 유사하면서 추가적으로 몇 가지 되는 게 있어요. 자, 소득세 신고서 작성 업무 흐름도요. 제일 먼저 하는 겁니다. 이것도 다 순서대로 가야 돼요. 여러분들이 어려워, 업무 처리하는 데 있어서 어려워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음, 대충 이론적인 내용은 알겠는데, 그러면 어떤 순서로 해야 되느냐. 순서가 뒤바뀌게 되면, 뒤죽박죽 되게 되면 잘못 처리가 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단추, 여러분들 옷 입을 때 첫 단추 잘못 껴봐. 그러면 밑에 쫙 다 틀려지지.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 순서를 잘 기억하셨다가, 기억할 필요도 없죠. 책 보고 프로그램 보고 그대로 따라가면 되니까. 재무제표를 먼저 확정을 합니다. 아, 개인 사업자도 마찬가지로 법인 사업자처럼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법인 사업자처럼 회계 기록을 쭉 다 합니다. 일반 전표, 매입 매출 전표 입력, 그리고 결산자료 입력이라든가 쭉쭉쭉쭉 뚝 다 입력을 하고요. 입력을 하고 난 다음에 결산이 다 확정이 되면 그 다음에 재무제표 확정이 되죠. 어, 어.
회계관리에서 재무제표 확정하고 그 다음에 재무제표 확정하면서 표준형 재무제표를 실행을 하겠죠. 그 다음에 여기 개인 조정으로 들어와서 이 표준형 재무제표를 실행합니다. 요것과 요것은 달라요. 회계관리에서 재무제표 확정하고 그 각 재무제표마다 관리형, 제출형, 표준형 클릭 클릭해서 표준형 재무제표 실행하는 것과 개인 조정에서 표준형 재무제표 실행하는 것은 서로 다릅니다. 어, 여기서 했으니까 여기 안 해도 되겠지. 그건 아니고 따로따로 해줘야 된다는 얘기는 법인세법에서 얘기했던 것과 똑같은 개념이다. 자, 회계관리에서 재무제표에서 표준형을 클릭했어도 개인 조정에서 표준재무제표를 실행해야 됩니다. 어, 만약에 회계자료를 수정했어요. 일반 전표, 메인 매출 전표 입력, 결산자료 입력 다 수정했다. 혹시라도 수정했다. 그러면 다시 또 해야 돼. 어, 개인조정 표준형 재무제표. 물론 여기 어, 회계관리에서 재무제표 실행을 하겠지만 개인조정에서 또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다는 얘기. 물론 뭐 시간은 얼마 안 걸리죠. 그냥 마우스로 깔딱깔딱깔딱 거리고 말죠. 자, 이렇게 해서 하면 소득세 신고서 작성할 준비가 요이 땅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뭐부터 하느냐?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부터 작성을 들어갑니다. 업종별 수익금액 파악하는 거, 부가세 과세표준과 세법상 수익금액 비교하는 거, 이런 부분 하고, 그 다음에 중소기업 기준 검토표 작성하고, 자, 그렇게 해서 수익금액이 세팅이 되면, 자, 이제부터 세무조정을 해보자. 물론 이 세무조정, 재무제표에 의한 세무조정은요, 수익금액 조정하기 전에 먼저 할 수도 있지만 저는 가급적 이 순서대로 하는 게 여러분들이 익숙해지고 딱 이렇게 어, 획일화돼서 정리를 잘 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해서 그 다음에 이런 순서대로 했는데, 재무제표에 의한 세무조정은 이런 거 소득세 비용 같은 거 필요경비 불사항을 바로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 및 명세서에서 직접 입력을 하는데 다만 차이가 있어요. 법인과 달리 개인조정인 표준세무 어, 손익계산서에는 에프 삼 조정 등록 메뉴가 별도로 없어요. 그래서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 및 명세서 화면을 직접 열어가지고 직접 등록을 해주면 돼요. 자, 이런 부분들은 별도로 조정명세서 작성을 하지 않고 합니다. 그러면 조정명세서를 작성하고 세무조정하는 상황들은 뭐가 있는데요? 다 이거 법인세법에서 봤던 내용들 거의 유사합니다. 대손충당금, 기업 업무 추진비, 접대비, 감가상각비, 업무용 승용차, 퇴직급여, 지급이자, 세금과 공과금, 선급비용, 외화자산, 국고보조금, 기부금, 그 다음에 어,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 및 명세서, 유보소득 조정 명세서 작성 쭉쭉쭉쭉 쭉쭉쭉쭉 쭉쭉 하고, 그 다음에 세공제 감면자를 작성하는 거. 아, 할 때 어, 여러분들 혹시라도 개인 사업자의 경우는 공동사업자가 있을 텐데 공동사업자 소득 분배 명세서 그리고 소득 부분계산서 요거는 법인세법에서 못 봤죠. 그 다음에 쭉쭉 나머지는 거의 다 비슷하게 어, 법인과 비슷하게 쭉 진행되고, 그 다음에 영수증 이제 신고 여기까지 조정명세서 그리고 세액공제 감면 자료까지 됐다면 뭐예요? 신고서 및 부속서류를 작성을 하더라.
영수증 수취명세서 및 경비 등 송금명세서, 최저한세, 소득세액공제서, 요게 분량이 조금 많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어, 종합소득세 신고서에 보면 복식도 있고 간편으로 하는 방법도 있고 추계로 하는 방법, 이 추계도 기준경비율로 하는 방법, 단순경비율로 하는 방법 여러 가지가 나와요. 네 가지 유형이 딱 나오겠죠. 그리고 주택임대 소득세 신고서, 그리고 금융소득에 대한 소득세 신고서 작성하는 방법, 여러 가지 종합소득세 신고서 유형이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개인지방소득세, 농특세 또는 결손금 소급공제, 이런 부분들은 법인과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고, 성실신고 확인서는 법인사업자는 살짝 설명만 했는데 여기는 직접 작성하는 부분 조금 더 디테일하게 화면 보고요. 그리고 법인에는 없었던 면세사업자 현황 신고서까지 요 업무 흐름대로 여러분들 신고서 작성하는 거, 그리고 요 흐름대로 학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